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닥터 조로 유명하신 조한경 선생님, 조한경 선생님은 주로 이제 기능의학이나 통합의학을 많이 다루시고 또 이제 척추신경 전문이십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카이로프라틱이나 척추신경 전문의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한국에는 여러분들에게 닥터 조로 이제 건강 강의를 많이 하시는 분으로 알려져 계십니다. 지난 몇 시간에 걸쳐서 환자 혁명이라는 책을 가지고 환자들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우리의 식생활에 어떤 혁명이 이르러 와야 하는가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어, 강조할 내용이 뭐냐면 독소가 배출되는 최상의 식사법이 왜 그렇게 병이 났을 때 중요한지 그런 이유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웨인 피커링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먹느냐보다 내 몸에서 무엇이 빠져나가느냐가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건강을 위해서 아프고 위암이나 간암이나 폐암 진단을 받고 나시면 이제 여러분들은 내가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 이거 굉장히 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콜린 캠벨 교수, 세계적인 영양학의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리시는 콜린 캠벨 교수는 무엇을 먹을 것인가, 그래서 어, 이 The China Study라고 하는 미국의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고 불리우는 가장 환우분들이 가장 많이 그 읽는 책 중에 하나가 무엇을 먹는 것인가인데, 웨인 피커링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한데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몸에서 무엇이 빠져나가느냐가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건강은 우리 몸 안에 있는 이 독소와 해로운 물질들을 얼만큼 먹는 것 못지않게 배출하는 능력이 있는가. 그거에 따라서 사실 위암도 간암도 폐암도 신장암도 다 뭐냐면 우리 몸속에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그 간에 독소가 쌓여 있으면 간암이 되고, 위에 독소가 쌓여 있으면 위암이 되고, 폐에 독소가 쌓여 있으면 폐암이 되기 때문에 먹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독소와 해로운 물질들이 효과적으로 얼만큼 배출하는 능력에 달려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디톡스는 따로 디톡스 프로그램을 삼 개월 동안 뭐 대장 해독, 기생충 사십 일, 신장 해독, 그 다음에 간 해독, 그 다음에 혈액 해독하는 오 단계 해독 프로그램을 통해서 중증 환자분들은 먼저 시행을 하셔야 되겠지만, 사실 그 이후에도 해독은 그 프로그램 당시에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식사에서 해독과 영양의 밸런스가 맞춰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의 식사를 통해서 생활 속에서 해독과 영양의 균형이 잘 맞도록 실천하는 것이 병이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자, 우리가 정상적이고 건강한 몸이라면 매일 효과적인 디톡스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먹는 것 못지않게 바로 대변이나 소변이나 땀을 통해서 노폐물의 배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삼식하시다가 여기 오셔서 저녁에 과일식 하시고 일주일에 한, 하루 이틀 또는 삼삼삼 이런 식으로 해독식을 계속 하다 보니까 대소변이나 땀이나 또는 피부에 두드러기처럼 아토피처럼 대상포진처럼 다 튀어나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는 항암제 쓰시다가 중단하신 분들은 발열 증세가 나면서 밤새도록 식은땀이 줄줄 나고, 예, 이 목이 마르고, 예, 이 모든 증세들이 이제 대변이나 소변이나 땀이나 피부를 통해서 독소들이 배출되는 해독의 과정들입니다. 이렇게 노폐물의 배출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몸의 염증 물질들이 자꾸 관절에도 쌓이고 척추에도 쌓이고 손가락 마디마디 쌓이면 통풍이나 거트 이런 증세가 와서 아플 수도 있고, 혈관이 점점 점점 탁해져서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상고병이 유발되기도 하고, 이런 상고병의 상태가 장기화되면 간이나 신장이나 심장이나 말초신경 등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모든 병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주소 모든 병은 평소에 배출을 제대로 못하고 살기 때문에 디톡스 프로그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의 공통점이 변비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호프만 박사는 가장 건강한 배변의 조건은 독소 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 적어도 하루에 세 번 정도의 배변작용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고도로 정제된 정제유와 같은 정제식품, 가짜 탄수화물, 가짜 지방, 가짜 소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혈관이 다 폐색되어 있어서 이런 폐색되어 있는 혈관들을 다 뚫어주기 위해서 디톡스 프로그램이 상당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건강을 위해서는 먹는 것보다 무엇이 중요하다? 배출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배출이 관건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이런 정크푸드, empty 칼로리 같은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아크릴라마이드가 버글버글한 피자, 햄버거, 치킨, 이런 죽은 음식, 이런 음식들을 드시기 때문에 배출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혈관이나 위나 여러 장벽들의 독소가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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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관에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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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혈관벽이 막 좁아져서 스텐트나 바이패스를 하지 않고 철사망 같은 걸로 이렇게 스텐트를 하거나 바이패스를 해서 심장 혈관을 늘려주지 않으면 이 심장이 cardiac arrest를 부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 독소를 잘 배출할 수 있는 식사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통해서 독소를 배출할 수가 있는데, 특별히 영양가가 높고 깨끗한 음식을 먹어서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산 음식 위주고 거의 과일이나 채소와 같은 영양소가 효소가 파괴되지 않은 로우 푸드와 같은 살아있는 음식이 이쪽에는 있고, 왼쪽에는 보니까 뭐 흰쌀, 흰밀가루, 밀가루, 그 다음에 치킨 다 기름에 튀기고 볶고 지지고 이런 가공된 인공 색소가 들어간 이런 가짜 탄수화물로 된 음식과를 비교를 해보실 때 산 음식을 드셔서 여러분들의 혈관을 다 디톡스를 통해서 혈관을 막힌 혈관을 다 뚫어주고 회복이 되도록 해줘야 되는데, 계속 이런 음식을 먹는 동안은 아무리 수술을 하고 항암을 하고 방사선을 하셔도 계속적으로 재발되고 전이되고 재발되고 전이되고 이 전철을 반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독소 배출이 용이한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반면 이런 식품 첨가물이나 인공 색소나 옥수수, 여기서 말하는 옥수수 뭔지 아시죠? 지엠오 식품이다. 대표적인 유전자 조작 식품이죠. 그 다음에 가짜 탄수화물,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이, 이 macrobiotic 하시는 분들만 이 정제 통곡물 식물을 먹는 것이 아니라 원래 많은 사람들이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고도로 정제된 정제유는 영양소를 다 깎아낸 이러한 가짜 정제 탄수화물 때문에 피자나 마가린, 뭐, 뭐 피자나 뭐 이런 흰밀가루로 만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여러분의 혈관이 다 폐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제 탄수화물, 가짜 탄수화물과 정제식품, 이런 가짜 가공된 식품들의 음식을 꾸준히 먹고 약물을 장기 복용한다면 여러분의 간은 제대로 해독하지 못해서 늘 독성물질이 여기저기 저기 여기 축적되어 있어서 이 독소가 배출할 겨를이 없어서 여러분의 몸이 도미노처럼 계속적으로 대장이 폐색되면서 계속 이 간, 신장 뭐 싹 다 초토화가 되어서 이제 여기까지 오시게 된 겁니다. 따라서 산 음식, 깨끗하고 영양가가 높은, 다시 말하면 로우 푸드로 효소가 파괴되지 않은 살아있는 음식을 먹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유지하는 좋은 비결입니다. 여러분 정수기 필터 한번 청소해 보셨죠? 여러분 왜 정수기를 사용하십니까? 예, 각종 이물질들을 걸러내고 깨끗한 물을, 연수를 드시기 위해서 정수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수기를 보시면 항상 정수기 필터를 교체하러 이 직원들이 오십니다. 그죠? 그러지 않으면 정수기 필터에 덕지덕지 여러 가지 이, 이런 침착물들이 쌓여 있게 되면 여러분들이 좋은 물을 드실 수가 없죠. 그런 경수, 딱딱한 물을 드시다 보면 신장이나 간에 계속 결석이나 담석이 축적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수기 필터를 계속 교체하는데, 마찬가지로 신장이나 간은 우리 몸의 정수기의 필터입니다. 그래서 해로운 물질이 들어오거나 독소가 들어오면 그 필터가, 간이라는 필터가, 신장이라는 필터가 그 필터를 통해서 모든 독소들을 해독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간과 신장이 필터 역할을 제대로 해주기 위해서 정수기 필터가 더러울 때 깨끗한 물을 오래 흘려보내서 깨끗하게 필터를 청소해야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몸이 어떤 형태의 질병에 걸렸든지 우리 간이나 신장과 같은 필터기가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디톡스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맑은 물을 먹을 수 있듯이 여러분의 혈관이 깨끗한 혈액을 유지하면서 음, 모든 육체의 생명은 어디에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피에 있는데, 맑은 혈액은 여러분의 세포의 산소 포화도를 높여줘서 빨리 회복을 불러올 수 있는 겁니다. 특별히 만성질환 환자들은 식단부터 바꾸지 않으면 다 소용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당뇨에는 뭐가 좋대? 모링가가 좋대. 당뇨에는 계피가 좋대. 물론 특이 식물들이 그 질병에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광고에 자꾸 현혹될 것이 아니라 어떤 병이 있든지 질병이 있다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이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어떻게 빼낼 것인가가 관, 주 관점이 되어야 합니다. 자꾸 뭘 먹고 뭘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질병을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왜 병에 걸렸는지 원인을 찾아내셔야 합니다. 그게 일 번이 뭐냐면 우리 몸에 있는 체내 독소를 빼주는 겁니다. 열이 날 때도, 설사를 할 때도, 두드러기가 날 때도, 대상포진이 왔을 때도, 자, 이 독소부터 먼저 빼내는 국리가 일 번입니다. 음식을 소화시키고 에너지를 만들어 사용하는 과정에서 화학적 폐기물이 생기는데 이것을 몸에 계속 쌓아두고 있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찝찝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방 청소는 열심히 하시고 얼굴에 얼룩은 열심히 지우시는데 우리 몸속과 혈관에는 온갖 독소들이 다 축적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래서 문 선생님이 오 단계 해독을 하는 동안 한 달 동안 어디서 이 많은 이 독소들이 빠져나오는지 모르겠다고 정말 늘 감탄하셨던 거 여러분 들으셨죠? 그 다음에 이제 시, 시, 그 간 청소하시고 할 때 뭐 담석들이 막 <laughs> 초록색 담석들이 막 쏟아지는데, 야, 내 몸이 정말 쓰레기통이었구나. 내 몸이 정말 하수구였구나. 그런데 그 하수구에 있는 독소들을 다 빼내고 나니까 건강 레벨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막힌 혈관들이 뚫리니까 심장질환이 해방이 되고, 여러분의 막혀있는 위에 간 문맥에 축적되어 있는 모든 독소들이 이제 해독이 되면서 녹아내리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건강 레벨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암이나 당뇨나 고혈압 약을 복용하면 그 약들 역시 디톡스 대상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드셨던 항암제 또는 상고병 약들, 고혈압 약들, 당뇨 약들, 심지어는 비타민이나 영양제나 건강보조식품이라고 할지라도 음식을 이렇게 건강식으로 잘 드시면서 아직 지금 여러분들은 웬만한 미네랄들이 흡수가 안 되고 대장 폐색이 심하시기 때문에 다 영양소가 빠져나와요.
특별히 이제 부갑상선이나 갑상선이나 여러분들 몸에 있는 중요한 면역기관들을 절제해내신 분들은 이런 영양소들이 흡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여러분 비타민이나 칼슘이나 이런 마그네슘과 같은 영양제를 보충하신다고 해도 근본적으로 살아있는 음식으로 영양소를 흡-, 흡족하지 않으면서 보조적으로 쓰시는 것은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이런 영양소들을 쓰셔야 하지만, 그래서 하루 두 끼 패스트푸드나 가공식품을 드시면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아무리 드셔봐야 도움이 안 된다. 말 그대로 건강보조식품이지 대체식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재밌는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효과적인 독소 배출을 위해서 웨인 피커링 박사가 제안하는 독소 배출의 효과적인 식사 방법은 무엇인가? 참 희한하죠. 이 더글라스 그레함 박사나 이 암 전문가들, 또 산 음식 죽은 음식의 저자이신 더글라스 그레함 박사, 더글라스 그레함 박사는 팔일일 식사법을 기억하세요. 많은 운동선수, 올림픽 씨름선수, 뭐 하여튼 건강을 최상으로 유지해야 되는 많은 사람들의 식사법을 보면 천연 탄수화물인 과일과 채소가 팔십 퍼센트, 십 퍼센트 단백질, 십 퍼센트 지방질의 식단을 유지합니다. 그렇게 해서 최상의 건강식을 유지하는데, 자, 이제 이 효과적인 독소 배출을 위해서 많은 박사님들이 제안하는 방법들이 참 비슷합니다. 희한하게 결론이. 자, 이제 건강한 사람들이 실천해 볼 만한 독소 배출 식사법입니다. 영양 균형을 위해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전분, 유제품을 골고루 골고루 함께 먹는 것은, 자, 여기 그림이 있는 것처럼 요게 가스차인지 휘발유 차인지 디젤 차인지 신호를 알 수가 없어요. 정체성을. 이 차에는 지금 가스도 휘발유도 알코올도 디젤도 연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차가 가다가 멈추고 망가질까요? 잘 운행이 될까요? 예, 이 차는 가스차인데 여기다 디젤 넣고 알코올 넣고 휘발유 넣으면 이 차가 제대로 운행이 됩니까? 어떠실 것 같으세요? 마찬가지로 모리스타 게이츠 박사가 사람의 소화기관은 채식형인데 사람의 소화기관에 맞지 않는 이질적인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과 같은 insulin like growth factor 원과 같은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원이나 또는 메티오닌과 같은 생선이나 여러분 좋아하시는 회에 많이 들어있는 그 메티오닌, 적당히 콩에 들어있는 메티오닌을 이 아니라 아주 기름에 튀기고 오메가쓰리나 오메가식스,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를 드시겠다고 생선을 과도하게 드시게 되면 사람의 유전자와 맞지 않는 이런 이 먹이가 들어가면 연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차가 멈추는 것처럼 우리 몸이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동차의 가스, 휘발유, 알코올, 디젤 등을 섞어서 주유하는 것과 아, 건강해지기 위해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골고루 골고루 섞어 먹어야 한다는 것은 같은 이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교육할 때도 여러분들이 자라날 때도 부모님들이 예, 계란도 먹어야지, 우유도 먹어야지, 요거 저 밥도 먹어야지, 건강해지려면 이것도 먹어야 한단다 하고 한 끼니에 단백질, 지방질, 탄수화물 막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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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드셨죠. 골고루 섞어 먹는 것이 사람 잡는다라는 이 건강 강의를 제가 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독소를 배출할 수가 있는가?
되도록 한 끼에 단백질과 전분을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 천연 탄수화물 말고 복합 탄수화물, 전분 종류 뭔지 아시죠? 감자, 고구마, 뭐 쌀 종류. 요런 한 끼니에 고기 음식을 먹었는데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밥을 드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최악의 궁합이에요. 여러분들이 한 끼니에 고기, 고기하고 밥을 같이 드시지 말고 한 끼니에 밥하고 또 감자하고 같이 드시지 말라는 겁니다. 서로 중화작용을 해서 소화, 소화를 방해합니다. 특별히 자, 고기는 산성이고 대표적인 전분, 탄수화물은 알카리성입니다. 단백질은 부패하고 전분은 발효가 됩니다. 그 결과 소화관 안에 박테리아가 증식하면서 소화불량이 오고 가스가 하고, 여러분들은 보리밥 먹고 가스 끼면 소화가 잘 되는 줄 아시지만 사실은 가스가 차는 것은 이 소화가 잘 된다는 신호가 아닌 것입니다. 자, 그래서 소화불량이 오고 가스 차고 방귀 끼고 그다음에 변비가 있고 역류성 식도염으로 자꾸 gagging하고 이런 모든 것이 올바른 식사 배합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여러분이 질병에 걸린다고 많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 자, 햄버거에 이제 패티가 소고기 갈은 것이나 닭고기 갈은 것, 이런 단백질입니다. 거기에다가 프렌치 프라이와 같은 감자, 전, 전분의 대표적인 요것을 되게 같이들 많이 드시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어, 어디 햄버거 가게에 가면 반드시 햄버거하고 프렌치 프라이하고 콜라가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 최악의 궁합, 뚜껑 열리는 궁합이라는 것입니다. 예. 자, 게다가 탕수육, 예, 밀가루로 이렇게 튀겨서 기름에 튀긴 거에다 돈가스를 드십니다. 고기하고 단백질, 탄수화물의 궁합, 뚜껑 열리는 궁합이라는 겁니다. 고기 먹고 후식으로 먹는 칼국수나 밥, 고기 드시고 나면 마지막에 면 종류 나오죠. 냉면 <laughs> 나오는, 그래서 그거까지 알차게 싹싹 긁어먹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소화기가 다 위암부터 시작해서 췌장암까지 다 왔다는 것입니다. 자, 질병이 나, 났을 때는 원인부터 찾으셔야 합니다. 그 원인을 제거해야지 여러분들이 근본적인 radical remission 상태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단백질은 소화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단백질을 먼저 먹었을 때는 세 시간 후에 전분을 먹는 것이 좋고, 아침, 점심, 저녁 골고루 먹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시금치, 콩나물, 뭐 무나물 그걸 한꺼번에 다 섭렵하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종류가 하늘마을에 다양하게 나오는 것은 여러분의 식성에 달라서지 여러분 한꺼번에 그걸 다 드시라고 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침에 콩나물, 무나물, 시금치나물 있으면 그중에 한 가지만 드시면 돼요. 근데 자꾸 이 모든 걸 섭렵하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가스가 차고 자꾸 화학작용이 일어나고 옆에 가면 얼굴이 이렇게 띄고 자꾸 방구를 발사하시고 <laughs> 이렇게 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아침에 시금치를 드셨으면 점심에 무나물을 드시면 됩니다. 각기 지혜롭게 다른 음식을 드시면 돼요. 대신 한 끼니에 서너 가지만 단순하게 드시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단순하면 단순할수록 건강이 빨리 회복됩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더글라스 그레함 박사나 많은 로우 푸드 전문가들이나 많은 의학 영양 전문가들, 이제 대개 암 전문가들이 나중에 의학 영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양의학 학도로 변하는 이유가 많은 자기들이 암에 걸리면 결국은 마지막에 항암이나 방사선 수술을 안, 하, 안 하고 대개 영양의학 쪽으로 눈을 뜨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그 이유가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그것이 당신의 몸을 구성하고 당신이 먹은 그것이 당신의 이 마인드 컨트롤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내 품성을 구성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몸이 아프면 내가 왜 몸이 아프게 되는지 내 먹는 것부터 점검하셔야 합니다. 예, 그런데 자, 그래서 이제 천연탄수화물을 이제 팔십 퍼센트를 되게 드시는데 그게 천연탄수화물의 대표적인 과일과 채소죠. 근데 과일을 다들 잘못 드세요. 그래서 자꾸 가스가 차고 화학작용이 일어나고 대표적으로 당뇨병이 생기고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음식물의 식사법이 그렇게 중요해서 하늘마을의 식탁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음식 먹는 순서 일, 이, 삼 있습니다. 일 번이 뭡니까? 단백질. 일 번이 단백질? 네. 이 번이? 지방? 네. 삼 번이? 예. 사실 이제 같이 있을 때는 이런 구조로 먹지만 사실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궁합은 좋지 않기 때문에 한 끼니에 단백질을 드셨으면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걸 잘 예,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과일 먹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분분합니다. 전문가들이. 많은 분들이 후식으로 과일을 먹기 때문에 자꾸 가스가 차고 온몸에 음식물이 부패가 되고 여기가 부패 식당이 돼서 이 썩는 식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후식으로 과일을 먹는 거, 부패 식당이었는데 부패 식당, 음식물이 썩는 부패하는 식당이 되면 안 되겠죠. <laughs> 예. 자, 그래서 과일당은 소화가 쉽게 일어나요. 왜 과일을 후식으로 먹지 말아야 하는가? 그거에 대한 이해가 정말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식사법에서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천연탄수화물인 과일과 채소로 먼저 배를 다 채우신 다음에, 다시 말하면 배출이, 독소 배출이 원활한 음식으로, 산 음식으로, 효소가 파괴되지 않은 음식으로 여러분의 막힌 혈관들을 다 뚫어주면서 미네랄이나 비타민이나 칼슘이나 마그네슘과 같은 모든 영양소가 빠져나오지 않고 흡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식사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과일당은 소화가 쉽게 일어납니다. 위가 아닌 소장에서 소화가 됩니다. 식사 후에 디저트로 과일을 되게들 많이 드셨죠. 밥 먹고 꼭 이제 엄마가 가셔가지고 사과도 깎아오고 바나나도 깎고 오렌지도 깎아갖고 오셔서 디저트로 과일 먹는 것이 대부분의 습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되게 그러셨죠? 이게 여러분의 몸에, 온 몸의 영양소들이 썩게 만드는 주 원인이었습니다. 자, 과일은 언제 식사 후 디저트로 과일을 먹으면 위장의 다른 음식들과 함께 갇혀 있습니다. 조금 과장해서 소화되기 전에 썩기 시작합니다. 자, 특별히 멜론이나 수박, 참외는 다른 음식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 멜론이나 수박이나 참외는 별 노력 없이 쉽게 소화되는 음식이라 다른 음식과 섞여서 장에 오래 머물 때 소화되기 전에 발효가 먼저 시작이 됩니다. 과일은 후식이 아니라 적어도 식사하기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안에 먼저 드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여기서 이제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제 많은 영양학자들과 로우 푸드 전문가들, 암 전문가들이 과일은 식후가 아니라 식전에 먹는 것이 건강에 최상의 독소를 배출하고 가장 좋은 해독의 방법이라는 건 아는데, 나무에서 나는 사과나 포도 같은 나무에서 나는 과일과 과일이 있고, 도마도나 또는 뭐 딸기나 수박, 참외, 멜론과 같은 채소과 과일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기존에는 많은 분들이 나무에서 나는 사과, 포도, 오렌지 이런 애들은 단독으로 먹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때 과일식 할 때 단독으로 사과만 먹든가 오렌지만 먹든가 바나나만 먹든가 하듯이. 그런데 문제는 채소과 과일에서 이제 의견이 분분해요. 채소과 과일하면 대표적인 게 뭔지 아시죠? 도마도죠. 도마도, 딸기, 밭에서 나는 과일, 채소과 과일들. 나무에서 열리는 과일과 과일 말고 밭에서 나는 채소과 과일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채소과 과일에는 도마도도 있고 딸기도 있고 수박도 있고 참외도 있고 멜론도 있습니다. 그전에는 저도 이제 이 채소과 과일은 식사와 같이 먹게 했었습니다. 근데 요새 이제 의견들이 많이 분분하면서 영양학적으로 그걸 분포도를 조사해 봤더니 이 채소과 과일은 도마도나 도마도를 제외한 모든 채색, 채소과 과일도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예, 화학작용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면 나무에서 나는 과일과 과일, 밭에서 나는 채소과 과일 복잡해. 도마도를 제외한 모든 과일들은 그냥 식전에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과일을 드실 때 한 끼니에 두 가지 말고 한 가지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양가를 골고루 먹어야 돼. 나는 가스차인데 디젤도 넣고 알코올도 넣고 휘발유도 넣지 마시고 내 소화기관이 소화를 원활하게 할 수 있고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그 단순한 식사법으로 가셔야 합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독소 배출을 위한 효과적인 식사법에 대해서 공부하셨습니다. 자, 뚜껑 열리게 하는 배합법. 자, 단백질하고 뭐하고 가-, 탄수화물하고 같이 먹으면 될까요? 예, 좋지 않다는 거, 독소 배출에 아주 최악이라는 거. 두 번째, 또 뭐가 있었죠? 과일을 드실 때는 어떻게 드신다? 식사하고 나서 디저트로 드시는 거죠. 식사 전에 드시는 게 좋고, 채소과 과일이든 과일과 과일이든 가급적이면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한 시간 안에 드시는 것은 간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식전에 드시는 게 효과적인 독소 배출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이 모든 효과적인 독소 배출 식사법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